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여러분들은 역행자라는 책을 읽어보셨습니까? 지난 일 년간 사십만 부가 팔렸고 지난 오월에는 내용을 더 보강한 확장판이 나왔습니다. 오늘 온라인 서점인 예스이십사의 베스트셀러 순위를 보니까 글쎄 이 책이 오 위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아, 책 선전 아니니까 마음 편하게 보셔도 됩니다. 삼십 대 중반쯤 되었을 저자는 이십 대의 찌질함을 탈출해서 결국 경제적 자유를 얻어 멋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백팔십 도 달라진 자신의 인생 경험을 정리해 돈, 시간, 운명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는 인생 공략집이라는 부제를 달린 역행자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가끔 나이 육십도 안 됐으면 인생에 대해 말할 자격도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인생에 대해서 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구나 인생을 밀도 있게 농도 짙게 살아온 청년이라면 나이가 몇이든 고개를 숙이고 배워야 한다고 믿습니다. 나이 많다는 것이 꼭 인생을 잘 살아왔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 또 그리고 밀도 있게 살아온 것도 아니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청년이 말하는 돈과 시간 그리고 운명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역행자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인생 후반전만큼은 자유롭게 살고 싶으시죠? 혹시 지금 새 길을 찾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젊은 친구로부터 한 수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 먼저 역행자란 무엇인지 그 정의부터 살펴봐야겠습니다. 이 세상 수많은 사람들 중 구십오 퍼센트는 자신의 타고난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살아갑니다. 단 오 퍼센트의 인간만이 운명을 거스르는 능력을 타고났거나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서 인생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이렇게 유전자에 새겨진 본능과 무의식 그리고 자의식의 꼭두각시에서 과감히 벗어난 사람을 바로 역행자라고 저자는 정의를 내립니다. 순리에 역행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역행자죠. 울타리 안에 있는 닭은 유전자에 새겨진 본능에 따라 모이를 쪼고 짝짓기를 하고 알을 낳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결국은 치킨이 되죠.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닭의 운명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닭의 활동 반경도 삶의 끝도 모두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인간에게도 울타리가 있습니다. 이 울타리는 유전자, 무의식, 그리고 자의식으로 단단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이 울타리는 닭처럼 인간의 운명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한계 짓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유의지가 있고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착각일 뿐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평범한 생각을 하며 산다는 것은 무의식, 자의식, 그리고 유전자가 쳐놓은 울타리 안에서 살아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남들과 똑같이 평범한 생각만 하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 자유를 얻을 수 없습니다. 울타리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울타리를 잘라버려야 합니다. 허물어 버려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운명을 벗어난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유전자, 무의식, 자의식이라는 울타리를 제거해야만 하는 것이죠. 단단하게 만들어진 이 울타리를 맨손으로는 없앨 수 없습니다. 이 울타리를 허물어내기 위해서는 역행자 칠 단계를 거쳐 얻어지는 예리한 검이 필요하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이 검을 갖고 울타리를 끊어낼 때 우리는 비로소 운명을 뛰어넘는 역행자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부자 되는 법, 더 나은 인생을 사는 법, 뭐 부동산 책, 주식책 등을 아무리 읽어도 변화가 없었던 이유는 단계를 차례차례 밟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훌륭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기본기를 닦고 체력을 키워야 하는 것처럼 운명을 거스르는 자유를 얻는 역행자가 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로 찬찬히 차근차근 일곱 단계를 밟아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역행자 칠 단계 모델에 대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행자 일 단계, 자의식을 해체해야 한다. 잘난 사람은 너무 잘나서 자만심이 가득할 수 있고 못난 사람은 너무 못나서 열등감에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모두 제 각각의 고정관념에 갇혀 지내게 됩니다. 누구보다 부자로 살고 싶으면서도 겉으로는 돈에 관심 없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지만 그렇게 되지 못한 현실 때문에 자의식의 상처를 입을까봐 되레 관심 없는 듯한 행동을 하고 부자를 욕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과잉된 자의식을 해체하기 위해서는 열등감이 발동되거나 자기 합리화가 시작될 때 무엇보다 자신이 모자르고 부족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해야 합니다. 스스로 부족하다는 그 불편한 감정으로부터 어떻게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가 고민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역행자 이 단계, 새로운 정체성을 만든다. 성공하고 싶다면 롤 모델을 정하고 그 사람을 닮아보라고들 하죠. 생각과 의식구조 그리고 행동까지 철저하게 닮으려고 노력하면 인생이 바뀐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과 똑같이 될 수는 없더라도 어중간하게라도 닮아가는 겁니다.
역행자 이 책에서도 살고 싶은 인생, 되고 싶은 역할에 맞게 자신의 정체성을 세우고 그것에 걸맞는 행동을 하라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투자 전문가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세웠다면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워렌 버핏처럼 전문 서적도 읽고 강의도 듣고 모임에도 나가 같은 목표를 지닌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정체성을 다듬고 몸에 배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역행자 삼 단계, 유전자 오작동을 극복한다. 우리 몸과 생각 구조 그리고 본능은 수십만 년 동안 원시시대 환경에 맞게 진화됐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진화해온 본능은 원시시대라면 제대로 된 효과를 보겠지만 이십일 세기에는 역작용만 불러 우리를 되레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 한 예로 원시시대에는 음식을 보면 무조건 달려들어 먹어치워야 생존에 유리했지만 지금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칼로리 과다로 성인병을 달고 살게 될 것입니다. 밤에 빛을 보고 날아가도록 프로그래밍된 나방이 가로등 안에 갇혀 죽듯이 진화상으로는 유리했던 과거의 본능이 우리 유전자에 남아 바이러스처럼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우리 몸에 심어진 이 본초적 본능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게 되면 선택의 기로에서 유전자의 오작동을 미연에 방지해서 최선의 선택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본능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이성에 따라 이십일 세기에 맞게 선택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은 평생 동안 우리가 선택한 총합의 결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 동의를 합니다. 지나간 선택이야 어쩔 수 없다지만 앞으로 다가올 선택의 갈림길에서 더 나은 것들을 선택할 수만 있다면 우리 인생은 더 좋아질 게 분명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유전자의 오작동을 막아야 하겠습니다. 역행자 네 단계, 뇌 자동화를 이룬다. 역행자 일, 이, 삼 단계를 통해 본능의 꼭두각시 끈을 잘라냈다 하더라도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으면 자유를 얻을 수 없습니다. 독해력이 떨어지면 책을 아무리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를 수 있는 것처럼 역행자 오, 육 단계의 지식과 방법론을 흡수할 수 없습니다. 돈을 버는 일도 마찬가지죠. 무슨 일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해야 하는지 모른 채 그냥 달려들면 몸만 고생하다가 포기하기 일쑤입니다. 이제는 미련하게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뇌 자동화를 이루어야 하는 이유는 아무리 새로운 지식과 정보로 울타리를 부셨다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또다시 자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본능이 되살아나기 때문입니다.
뇌 자동화란 긍정적인 생각이 자동으로 나오도록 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뇌 자동화를 이루는 방법으로 저자는 이, 이 전략을 소개합니다. 이, 이 전략이란 이 년간 매일 두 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것을 말합니다. 별거 아니죠? 참 쉽지 않습니까? 저자는 대학 시절 이렇게 한 덕분에 뇌를 자동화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남보다 늦은 스물두 살에야 대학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 전략을 실천해서 스물넷 겨울에 첫 사업을 성공시켰고 매월 순수익 삼천만 원을 벌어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독서를 해야 하느냐 하면 독서는 거의 모든 뇌 영역을 활성화해 뇌세포를 증가시키고 지능을 상승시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독서를 할 때는 그냥 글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머릿속에서 계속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는데 뇌는 실제 경험과 이 시뮬레이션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에게 독서를 하라고 권하는 것이고, 같은 이유로 어른들도 독서를 하게 되면 뇌세포의 증가로 뇌신경망이 촘촘해집니다. 쉽게 말해서 지능이 높아진다는 말씀입니다. 독서까지는 알겠는데 글쓰기를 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신이 읽어 습득한 지식을 보다 단단하게 굳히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내 몸속으로 완전히 흡수하기 위해서는 글쓰기를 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글쓰기가 어렵다면 처음에는 일주일에, 아, 그것도 어렵다면 일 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글을 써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역행자 오 단계, 역행자의 지식. 이, 이 전략을 통해서 지식을 쌓았고 뇌를 자동화시켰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를 진정한 자유로 이끌 타이탄의 도구들, 즉 배우면 당장 돈이 되는 실용기술과 지식들을 얻는 단계입니다. 타이탄의 도구는 두세 개일 때 힘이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다섯 개 이상 모일 때 시너지를 발휘하고 힘이 몇 배씩 증폭하게 됩니다. 저자는 자신이 성장해온 길을 예로 들었습니다. 역행자 오 단계에서 그는 첫 번째로 온라인 마케팅을 공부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에는 블로그 마케팅도 있고 인스타그램, 유튜브도 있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눈을 좀 더 크게 돌려보면 아마존과 이베이 마케팅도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디자인을 공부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튜브를 직접 하기 위해서 동영상 편집 기술을 공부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책을 쓰기 위해서 피디에프 책 제작과 판매 기술을 공부했습니다.
아, 다섯 번째는 프로그래밍을 추천했습니다. 꼭 이렇게 아이티와 관련된 지식만 쌓아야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투자 전문가가 되려 한다면 투자 전문가가 되어서 돈을 벌 수 있는 다섯 가지 전문 지식과 기술을 쌓으면 됩니다. 그렇게 다섯 가지 기술을 습득했을 때 우리는 전문가로서, 역행자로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역행자 육 단계, 경제적 자유를 얻는 구체적 루트 그리기. 다섯 단계까지는 기초 체력을 다지는 근육 운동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 단계부터는 각자 자신의 환경과 선택한 분야에서 성공에 이르는 구체적인 루트를 그리고 그에 맞게 실행에 옮기는 단계입니다. 저자는 책에서 무자본 창업, 유자본 창업, 대기업의 월급쟁이가 성공하는 방법, 중소기업의 월급쟁이가 성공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 한 대여섯 가지 방법으로 성공하는 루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공하고 싶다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내가 성공에 이를 것인지 한번 그 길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단계 단계 말이죠. 역행자의 칠 단계 마지막, 역행자의 쳇바퀴. 성공과 자유에 이르는 길은 순탄하지 않습니다. 많은 장벽들이 앞에 놓여 있을 것이고 그 장벽들 앞에서 실패를 거듭할 겁니다. 인간의 본능에는 실패와 패배에 대한 두려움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사시대에는 이 실패와 패배가 곧 죽음으로 직결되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오래전부터 실패와 패배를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를 망설이며 실패했을 때는 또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하지만 역행자는 이 원초적 두려움이 쓸모없는 것임을 알기에 앞으로 전진합니다. 역행자 일 단계에서 육 단계를 오르면서, 그리고 또 역행자 일 단계에서 육 단계를 쳇바퀴 돌리듯 계속 돌리면서 우리는 패배에 직면하고, 그러면서 또 한 단계 올라서고 다시 패배하고 또 다시 한 단계 올라서고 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완전한 자유에 도달하게 됩니다. 책을 일 년에 백 권씩 읽지만 정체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이러냐 하면 이 사람들은 책만 읽었지 책에서 배운 것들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실패도 없습니다. 실패를 해야만 자신의 수준을 가늠할 수 있고 약점을 파악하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행하지 않으면 자기 세계관에 빠져서 자의식만 커지죠. 그러니 아는 것은 많고 입만 나불거리게 되는 겁니다. 결국 방어기제 때문에 어리석은 결정만 내리게 되고 그 어떤 성취도 이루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도전하면서 실패하지 않는다면 난이도 조절에 실패하는 겁니다. 실패하지 않는다면 쉬운 일만 하면서 정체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정체되더라도 행복하면 다행이겠지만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행복해지기 어렵습니다. 제가 지난 이 주 동안 감명 깊게 읽은 책 역행자를 여러분들과 꼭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 저도 그렇지만 듣는 분들도 시원하지는 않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저자가 이백이십사 페이지에 담은 이야기를 제가 이 한 영상에 담으려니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도서 역행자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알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셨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 영상은 백 퍼센트 제 몫을 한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책을 읽고 저와 같은 공감대를 이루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새 방법, 새 길이 보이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바꾸시고 싶으신 분, 도전하고 싶은 분, 성공하고 싶은 분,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살고 싶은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서 만나시자고요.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삼월 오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